반갑습니다. 박 팀장입니다. 4월 23일 여러분들과 LS ELECTRIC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드디어 이 주가 고점 찍고 조정을 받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전망이 어떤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영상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도 남겨두었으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면서 이 선물도 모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우선 이 주가가 고점을 찍고 주가가 내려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이 정말 많으실 텐데 앞으로 걱정하실 필요 없다. 제가 먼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AI 산업 증가로 인해서 전력 소모량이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이뿐만이 아니라 지금 미국, 북미 쪽에서 이 노후화된 전력 설비에 대한 교체가 전면적으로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렇게 재료들이 맞물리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구리, 원자재에 대한 가격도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고 이를 통해서 지금 구리 관련 섹터들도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죠. 하지만 핵심은 앞으로 이 전력 설비에 대한 종목들이 대장으로 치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에 대한 가장 강한 수혜 종목이 이 LS 일렉트릭스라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차트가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너무나도 가파르게 큰 폭 상승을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고점을 찍었을 때는 어느 정도 주가 눌림을 받는 게 오히려 건강한 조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차트를 월봉으로 보시게 되더라도 월봉으로 봤을 때 역사적인 고점을 찍어가고 있는 이 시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어느 정도 조정을 건강하게 받아주었을 때 추가적인 상승을 가져올 때 부담 없이 주가가 계속해서 반등을 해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주가가 지금 이렇게 조정을 받는 시점부터 14만원 밑에까지 내려와 주는 게 오히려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주가가 14만원 부근에서 지지받는 모습을 확인하였을 때 아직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이 신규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지금 최근에 매수해서 고점에 매수해서 걱정하고 계시는 분들, 우선 비중을 줄일 수 있다면 가장 좋겠지만 이 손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손이 가지 않는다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가가 지지를 받는 구간, 저점까지 확인이 되었을 때 추가 매수 통해서 여러분들이 평단가를 낮추셔야 되는 거고요. 평단가를 낮춘 이후에 이 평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추가 매수한 비중 때문에 비중 자체가 늘어나는데 이 비중이 증가하는 것 자체가 리스크로 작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증가한 비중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다시 한번 고점 이 17만원 부근까지 올라왔을 때 비중을 덜어내면서 원래 비중으로 줄이면서 평단가만 낮추고 가져가셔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LS 일렉트릭스는 앞으로 추가적인 반등, 대세 상승이 끝난 시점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을 하냐, 이 부분에 따라서 여러분들 수익률 자체가 결정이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대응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키고 8시 반부터 방송하면서 여러분들과 어제장 종료 이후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새로 나왔고 이 장 시작이 되었을 때 일봉들에 대해서 수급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이 LS ELECTRIC 같은 경우에는 이미 저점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현재 홀딩하면서 50% 물량만 매도를 하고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더 이렇게 힘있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지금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LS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이 LS ELECTRIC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도 여러분들이 소통을 하시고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링크뿐만 아니라 이 LS ELECTRIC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앞으로 2분기까지 예정 매출과 핵심적인 계약 일정들 그리고 이 북미의 노후화된 장비들을 교체하는 일정들에 대해서 모두 정리해 두었고요. 5월 달에 나올 핵심적인 공시 내용이 있습니다. 이 내용에 따라 연달아 터질 기사들과 여기 보시게 된다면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와 수급에 대한 확인을 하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대응 방향에 대해서 모두 정리되어 있는 이 보고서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보고서를 보시고 마음 편히 LS 일렉트릭에 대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보고서를 보시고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들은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물어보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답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LS ELECTRIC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 없다는 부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주가가 눌리는 시점, 저점 확인할 때까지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이 단타 종목에 대해서도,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한 대응이 조금 시간적으로 어려우셔서 스윙 관점으로 보유하고 싶으신 분들도 많으시기 때문에 재료 분석 모두 끝낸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이 스윙 종목, 단타와 스윙 종목 모두 100% 무료로 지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단순히 이렇게 말로만 드릴 게 아니라 오늘 시가 매수 진행했던 단타 종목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늘 장 전에 제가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255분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100% 무료로 보내드렸고요. 지금 제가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 이름과 상단과 하단에 배너가 움직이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오늘 매수한 종목 보시게 된다면 금양 그린파워와 PJ메탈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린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금양 그린파워 지금은 16%까지 밀려있지만 장중에 21%까지 올라가 주면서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었을 거고요. PJ메탈 마찬가지로 갭을 크게 띄우고 시작했지만 장중에 28%까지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이 10% 넘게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거죠. 지금 이렇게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수 매도 물량으로 호가가 변하지 않는 이렇게 탄탄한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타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매매하는데 어려움 절대 없으실 거고요. 이 스윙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종목으로 주가 눌림을 받았을 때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잡아갈 수 있는 종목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보시게 된다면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지금 대량 매집하고 있는 이 정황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고, 재료를 보시게 되셨을 때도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 확장 준비, 이뿐만 아니라 HBM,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시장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는 상태이고요. 본격적으로 5월부터 이 기사 나오기 시작한다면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을 토대로 주가가 강하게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적어도 50% 이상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모두 100% 무료로 챙겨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힘드셨던 분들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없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들 그리고 스윙 종목들에 대한 보고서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 드릴 거고요. 이 스윙 종목도 제가 이렇게 단순히 말로만 드리기보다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SP소프트 4월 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15,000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월 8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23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50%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5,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5,000원부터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5,000원까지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3월 26일에 LS ELECTRIC 95,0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3월 26일 이 시점에 95,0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1차 목표가였던 15만원 도달 이후에 50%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3월 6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13,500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27,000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13,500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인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50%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